칙칙한 기미는 이제 그만 노블 S. 빛나는 피부결 이제 오케이 노블 S. No no 노블 S. No no 노블 S. 기미엔 노블 S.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노블에스 세종점 대표원장 김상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흑자, 잡티, 검버섯 치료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려 볼까 하는데요. 우리가 유튜브 한번 검색해 보니까 흑자나 검버섯에 대해서 검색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흑자하고 검버섯은 약간 다르거든요. 우리가 흑자라 하면은 solar lentigon, 일광 흑자라고 하는데, 보통 우리가 햇볕을 많이 보는 부위가 있잖아요. 그 부위에 조그맣게 점부터 시작해가지고 50원짜리, 100원짜리 크기 모양, 아주 큰 경우에는 500원짜리 크기 모양 자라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광대 부위, 햇볕을 많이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햇볕을 많이 보잖아요. 그런데 노출되는데, 이거는 보면 피부 구조학적으로 보면은 피부는 이제 표피층, 진피층 이렇게 내려가게 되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보면 그 기저세포막을 지나서 진피층 깊숙한 곳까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흑자를 제거하고 나면은 색소 침착이라는 정상적인 과정을 겪게 돼요. 반하여 검버섯 같은 경우는 각화성 피부 질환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얘네는 피부 속으로 들어가기보다는 피부 바깥으로 각질층이 많이 두꺼워져 있어요. 검버섯 같은 경우는 레이저로 제거하고 나면 색소 침착이 잘 안 생겨요. 오히려 환자분들이 보기에는 검버섯이 더 제거하기 어려울 것처럼 보이지만 이건 되게 제거하기가 쉽고 그 다음에 색소 침착도 잘 안 생겨요.
No no 노블 S. 기미엔 노블 S.
반하여 일광 흑자, 흑자라고 하는 거는 피부 깊숙한 곳까지 위치했기 때문에 이게 제거하는 방법이 되게 다양해요. 흑자의 양상을 보고 그냥 딱지지게 해서 제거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분약 레이저로 아예 점 빼듯이 제거해버리고 듀오덤을 붙일 수도 있는데, 그런 어떤 방법을 선택하더라도 약간의 정상적인 색소 침착 과정은 생기게 돼요. 이 색소 침착이 뭐 1, 2개월 만에 훅 좋아지고 그냥 없어져 버리는 분도 있고요. 보통 3, 4개월 지속되다가 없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다시 이 점 씨앗이 재발해서 원래대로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피부 상태가 붉어져 있을 때 이걸 보면 의료진들 같은 경우는 이게 재발할 건지 아니면 없어지는 과정인지 판단할 수 있는데, 경험이 없는 의료진이나 일반인들은 감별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이 흑자는 안 좋은 게 뭐냐면 한 번에 제거하기는 상당히 쉽지가 않아요. 우리가 왜냐면 보통 작은 점 하나를 제거하더라도요, 한 번에 너무 강하게 제거하려고 하면 이게 패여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 번에 나눠서 제거를 하게 되는데, 이 흑자 같은 경우는 일반 점보다도 몇십 배는 더 크기가 크거든요. 그래서 안전하게 제거하려면 보통 여러 번에 나눠서 제거하게 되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3개월 간격으로 보통 제거를 하는데, 뭐 두세 번 만에 깨끗이 제거가 되는 분도 있지만,
칙칙한 기미는 이제 그만 노블 S. 빛나는 피부결 이제 오케이 노블 S. 기미치료 걱정 no 피부 탄력과 건강 no no 노블 S. No no 노블 S.
노블 S.
이거 뭐 별것도 아닌데 이렇게 오래 시간이 걸리느냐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흑자는 사실 별게 아닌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여러 여러 병원을 거쳐 오신 분들 보면 흑자 하나를 제거를 못 하셔서 뭐 10번, 20번 했는데도 제거가 안 됐다. 그리고 많은 비용을 투자했다. 많은 시간을 투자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븀야그 레이저로 그냥 긁어내면 제거는 잘 되는데 그 과정 중에 그 부위가 더 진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환자분들한테 동의서도 받고 설명도 잘 드리거든요. 그러함에도 환자분들이 이제 그 부위가 진해지면 친구분들이 거기가 왜 피부과 다니는데 더 진해졌냐, 치료하고 있는 거 맞냐 이런 얘기를 들으시니까 좀 속상하시다고 하는데, 이런 일광 흑자는 제거를 하면 그 과정 중에는 더 진해진 게 맞고요. 오히려 전혀 진해지지도 않고 반응이 없으면 이건 오히려 더 잘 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그 색소가 전혀 레이저를 먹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제거가 잘 돼서 그 부위가 착색이 된 게 치료가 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단 이게 재발할 건지 아니면 이렇게 진해졌다가 정상으로 돌아올 건지는 이제 시술한 의료진하고 잘 상의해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No no 노블 S. 기미엔 노블 S.
이게 그냥 좋아지는 과정이라면 더 시술을 할 필요는 없지만 만약에 재발했다면 그 다음에는 3개월 뒤에 오셔서 다시 시술 결정하셔야 되는데요. 처음에 했던 똑같은 레이저로 긁어낼 수도 있고요. 어븀야그 레이저로. 아니면 요즘에 피코슈어나 이런 레이저들이 있거든요. 그냥 딱지지게 해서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아니면 XLV 플러스 같은 구워서 제거하는 레이저들이 있는데 어떤 레이저를 할지 결정을 하셔가지고 점점점 처음보다는 덜 침습적인 방법으로 해가지고 제거를 하게 됩니다. 흑자 같은 경우는 환자들한테 누누이 설명드리거든요. 이건 잘못된 과정이 아니고 좋아지고 있는 과정이라고 잘 설명드리는데, 아, 이거 잘못된 거 아닌지 반신반의 하시죠. 근데 나중에 이제 깨끗해지고 나면 감사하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제거가 잘 되고요. 그 대신 이제 크기가 워낙 크기 때문에 좋아지는 과정 중에 진해지는 과정, 그러니까 색소 침착이라는 게 무조건 나쁜 게 아니고요. 우리가 어렸을 때 아이들 뛰어놀다가 넘어져서 뭐 아스팔트 같은데 무릎 쓸리면 처음에 진해지잖아요. 근데 신경 안 쓰고 있다 보면 좋아지게 되죠. 왜냐면 우리 몸은 재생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우리가 이뻐지려고 한 시술이지만 정상적으로 진해졌다 좋아지는 과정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색소 많으신 분들은 흑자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잡티 중에서 큰 거 흑자가 많은데 이제 그것만 제거하기를 원하시거나 전체적으로 제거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흑자는 제거하면 좀 진해지는 과정이 그 분의 피부 스타일, 그러니까 피부 체질에 따라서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그거는 뭐 시술에 자신이 있는 의료진이라면 얼마든지 제거가 가능하고 그런 과정을 아마 잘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흑자, 잡티, 검버섯 치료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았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다른 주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